자, 이제 조국 전 장관에 대한 소환이 임박한 가운데 하나둘씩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정경심 씨를 구속할 때, 자, 윤석열 검찰은 이 구속영장을 신청하면서 조국 전 장관의 이름이나 조국 전 장관과의 관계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혐의를 숨겼습니다. 굳이 조국 전 장관을 인용하지 않더라도 정경심 씨를 구속하는 데는 별 문제가 없다고 판단한 것이겠죠. 그렇지만 또 하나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조국 전 장관을 소환하기 위해서 윤석열의 검찰은 이미 조국 전 장관의 부인 정경심 씨가 구속되기 전부터 철저히 전략을 준비했다는 겁니다. 어떤 전략이었을까요? 진성호의 직설 시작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조범동을 기억하십니까? 조국의 오촌 조카입니다. 장손이라고 합니다. 조국 전 장관의 인사청문회에서 우리 일가에서 가장 주식 전문가다 뭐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이 조범동을 구속 기소할 때 검찰은 정경심 씨와의 관련 혐의를 많이 감추었습니다. 정경심 씨 측이 컨닝할까 봐 그런 것도 있지만 아무튼 하나의 전략이었습니다. 똑같은 논리로 정경심 씨 구속영장을 신청할 때 조국 전 장관의 혐의나 조국 전 장관의 이 이야기들은 일부러 감췄다고 합니다. 그게 다 조국 전 장관을 겨냥한 것입니다. 지금 분위기라면 윤석열 검찰이 조국 전 장관을 구속 수사하려는 게 아닌가, 이런 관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난 이십사일 새벽 구속된 정경심 씨, 그 구속영장 청구서에 보면 공직자윤리법 위반 등 조국 전 장관을 겨냥한 혐의는 상당수 뺐습니다. 검찰이 일부러 뺀 것으로 보입니다. 검찰이 수사의 정점을 조국 전 장관이라고 본 것입니다. 전략적으로 혐의 적용에 신중을 기한 것입니다. 그걸 미리 다 공개해버리면 조국 전 장관이 대비를 하기 때문에 일부러 조국에 대한 혐의는 뺀 것이다. 이런 분석을 중앙일보가 했습니다. 자, 서울중앙지검 반부패수사 이 부 고영권 부장검사는 이십일일 법원에 접수한 정경심 교수의 구속영장 청구서에 조국 전 장관 관련 혐의를 많이 뺐습니다. 무려 에이포 용지 오십일 페이지에 달하는 이 구속영장 청구서에 왜 뺐겠습니까? 자, 이렇게 설명을 최소화한 것은 정경심 씨 영장 청구 다시 적용하지 않은 혐의가 바로 조국 전 장관을 겨냥한 핵심 혐의라는 의미입니다. 이를테면 이런 겁니다. 자, 검찰은 조국 전 장관을 십일일 초에 소환해서 공직자윤리법 위반, 공문서 위조 혐의 등을 집중 조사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이 두 혐의는 정경심의 구속영장 청구서에는 기재되지 않았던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 이제 서서히 드러나는 이 물증들을 보면 조국 전 장관은 틀림없이 공직자윤리법 위반이나 공문서 위조 혐의로 검찰의 수사를 받을 것이 거의 확실시됩니다.
자, 조국 전 장관의 소환 일정은 아직 조율되지 않았다고 하지만 빠르면 이번 주 중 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십일월로 늦춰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삼십일일 날 청와대에 있는 회의에서 문재인 대통령과 윤석열 검찰총장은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 회의 전에 조국을 소환하는 것이 검찰이 자유롭게 수사하기 위해서는 더 바람직하다는 이런 분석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자, 검찰은 정경심 씨의 구속영장을 청구할 당시 허위작성 공문서 행사 혐의를 적용했습니다. 허위작성 공문서 행사 혐의. 그런데 공문서 위조 혐의는 뺐습니다. 검찰은 정경심의 영장심사에서 공문서를 대학원 입시에 활용해서 입시 제도의 공정성을 해쳤다 이렇게 말했지만 위조 혐의 자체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언급을 최소화했습니다. 자, 여기에 조국 전 장관의 혐의가 드러납니다. 공문서 위조 혐의. 바로 서울법대 공익인권법센터에서 조국의 아들과 조국의 딸이 허위 인턴 증명서를 발급받았다는 의혹입니다. 여기에는 정경심 씨가 아니라 조국 본인이 직간접적으로 관여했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이미 검찰은 조국 전 장관의 자택 피씨에서 내용이 적혀있지 않은 미완성의 인턴 증명서까지 확인했다고 보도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공문서 위조 혐의에 대해서는 조국 전 장관을 직접 수사해야 한다. 이런 결론이 나옵니다. 또 하나, 지금 언론에서 부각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조범동, 조국의 조카 조범동 씨와 정경심 씨가 코링크 P를 실질적으로 운영하면서 이 코링크 P가 투자한 더블유에프엠이라는 투자처의 주가를 띄우고 할 때 싼 값에 정경심 씨가 주식을 사서 보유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실물증권으로 이 정경심 씨의 남동생 집에서 발견됐습니다. 그리고 이즈음에 조국 전 장관이 청와대 근처의 에이티엠기로 오천만 원을 송금한 사실이 정황을 검찰이 확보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공직자윤리법 위반이라든지 또는 김영란법 위반이라든지 여러 가지 혐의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난번에 정경심 씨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서에는 구체적으로 많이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혹시 조국 전 장관이 수사에 대비해서 또는 재판에 대비해서 사전에 증거인멸 같은 것을 못하게 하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언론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자, 조국 전 장관이 주식에 직접 투자 아내가 했는데 신고하지 않았다? 이거는 공직자윤리법에 위반됩니다. 허위 신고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이 주식 보유 내역을 공직자 재산 신고할 때도 등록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것들이 다 불법인 셈이 됩니다. 더구나 지난해 일월 정경심 씨는 장외거래를 통해서 십이만 주를 매수했습니다. 그렇다면 배우자가 이렇게 특정 주식을 투자했다면 이것은 당연히 공직자윤리법 위반입니다. 법은 공직자와 그 배우자가 직접 투자를 못하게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부부는 경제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검찰은 조국 장, 전 장관에게 뇌물죄 혐의를 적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법리적으로 상당히 치열하게 다툴 것으로 보이지만 현재 검찰은 확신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검찰의 전략, 지난번 조범동 씨를 구속 기소할 때 정경심 씨 혐의를 최소화하고 정경심 씨의 구속영장을 신청할 때 조국 전 장관의 혐의를 최소화해서 아예 빼버린 경우도 있었다는 것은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조국 전 장관은 지금 한때 대한민국의 이인자까지 불렸던 사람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분신이다, 문재인 대통령이 후계자다, 차기 대권 후보로 가장 유력하다, 이런 말이 나왔을 만큼 상당히 권세가 막강했던 인물입니다. 따라서 윤석열 검찰도 조심스럽긴 할 겁니다. 그렇지만 이번 전략을 보면 두 차례나 성공했던 그 컨닝 방지 전략, 이것을 이번에도 윤석열 검찰은 정경심 씨 구속영장 청구 때 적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아직 공개하지 않은 조국 전 장관에 대한 스모킹건은 있을 것인가? 윤석열 검찰총장이 지난번 국회 국정감사에 나왔을 때 대검찰청에 대한 국정감사장에서 한 말이 있습니다. 한 달 동안 수사해서 나온 게 없지 않느냐. 나온 게 없지 않느냐가 아니라 우리가 틀어막아서 그렇다. 뭔가를 쥐고 있다는 그런 뉘앙스를 풍겼습니다. 조국 전 장관이 정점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조국 전 장관은 어떻게 될까요? 조국 전 장관이 정경심 씨에 대해서 두 번째 면회를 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지금 말이 많습니다. 가족이니까 검찰은 면회를 허락했지만 증거인멸 우려가 있기 때문에 면회를 시켜서는 안 된다는 일각의 주장도 나옵니다. 아무튼 조국 전 장관이 초조했을까요? 두 번째 면회를 했습니다. 물론 이것은 가족의 건강을 걱정해서 한 면회일 수도 있지만 일각에서는 지금까지 드러난 언론 보도를 보고 조국 전 장관이 초조해서 정경심 씨와 입을 맞추려 한 게 아닌가 이런 의혹도 제기합니다. 그 어느 쪽이 맞는지는 저희로서는 알 수 없지만 지금 돌아가는 형국은 조국 전 장관에게 상당히 불리하다. 그리고 윤석열 총장이 이 전술을 통해서 뭔가를 끄집어낼 것으로 보입니다. 조국 전 장관은 언제 소환될까요? 대기할까요?
심각합니다. 그동안에 조국 장관의 사모펀드 운용을 알았느냐 몰랐느냐, 더 나아가서 이 운용사인 코링크의 실질적 지배를 조국 장관 부부가 한 것이 아니냐 등에 대한 논란이 있었는데요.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서 상황이 정말이지 심각해졌습니다. 조국의 오촌 조카 조범동을 기억하십니까? 오십억이 넘는 돈을 코링크 그리고 코링크가 투자한 회사에서 횡령한 혐의 등으로 구속이 됐습니다. 이 오촌 조카 조범동이 횡령한 금액 중 십억 원이 정경심 교수에게 전달되었다는 사실을 검찰이 수사 과정에서 확인했다는 겁니다. 이게 왜 그동안의 상황과 판이하게 다른, 즉 판을 바꾸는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하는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정경심 교수는 코링크가 초기 설립될 당시죠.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십육 년 사이에 조범동의 아내에게 오억 원을 빌려줍니다. 이게 종잣돈이 되어서 코링크가 설립되고 이천십칠 년도에는 자신의 남동생에게 삼억 원을 빌려주죠. 여기에 정 교수와 동생이 공동으로 상속받았다는 부동산을 담보로 이억 원을 추가 대출받아서 총 오억 원의 자금을 코링크 유상증자에 투자합니다.
그러니까 정경심 교수는 코링크에 총 십억 원의 돈을 밀어넣은 셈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요. 정 교수는 아마 자신이 투자했던, 아니 빌려줬다라고 얘기하는 돈을 돌려받은 것에 불과하다고 말할 가능성이 큰 것 같습니다. 검찰도 이런 가능성에 대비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런데 정 교수가 빌려준 돈을 돌려받으려면 조범동의 아내에게 오억을 돌려받고 자신의 동생에게 삼억을 받아야 하는데 코링크의 실질적 운용을 담당했던 조범동이 횡령한 회사 돈 오십억 중에서 십억을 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사인 간 채권 채무 관계가 아닌 바로 업무상 횡령의 공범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업무상 횡령액이 오억 원에서 오십억 미만의 경우 특경법이 적용되기 때문에 삼 년 이상의 유기징역, 만약 오십억이 넘는다면 무기징역 또는 오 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해지게 됩니다. 일단 조국 장관의 오촌 조카 조범동이 오십억 이상의 횡령으로 구속영장까지 발부를 받았으니 회사 돈을 빼돌린 정황은 어느 정도 법원을 통해 입증이 되기도 한 셈입니다. 그런데 그 횡령액 중에 십억 원이 정 교수에게 돌아갔으니 최소한 횡령의 공범으로 중한 법적 처벌을 피할 길이 없게 된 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여기서 끝날 문제가 아니라 이 십억 원이라고 하는 돈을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따라서 해석은 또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오늘자 조선일보 기사를 보면 정 교수와 두 자녀가 이천십칠 년 칠월 코링크가 운영하는 사모펀드에 십억 오천만 원을 투자했는데 이들이 사모펀드에 투자한 것처럼 꾸미고 뒤로 해당 금액을 보전받았을 가능성에 대해서도 수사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이렇게 상황을 살짝 언급합니다. 이천십칠 년 칠월이 언제입니까? 조국 장관이 민정수석으로 재임 중에 있을 때 일어난 일입니다. 이때 십억 오천을 투자한 것처럼 꾸미고 다시 이 돈 중 십억 원을 뒤로 돌려받았다면 이 돈은 뭐가 될까요? 형법 제백이십구 조에 따르면 공무원 또는 중재인이 그 직무에 관하여 뇌물을 수수, 요구, 약속한 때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십 년 이하의 자격정지에 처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지금 구속되어 있는 최경환 의원, 과거 경제부총리이던 시절이죠. 국정원 예산징계 도와주는 대가로 특활비 일억 원을 받은 혐의로 재판을 받았는데요. 일억 원입니다. 일 심, 이 심 모두 징역 오 년에 벌금 일억 오천, 추징금 일억 원을 명령합니다. 특가법에 따르면 뇌물수수액이 일억 원 이상인 경우 무기 또는 십 년 이상 징역에 처해지게 되기 때문인데요. 사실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을 둘러싸고 관계자들에게 상상할 수 없는 형량이 선고되었던 그 내용의 핵심에 들여다보면 바로 이 뇌물죄에 있는 겁니다. 지금도 이 뇌물죄를 어디까지 어떤 직무관계를 두고 봐야 되는지 갑론을박이 정말이지 많습니다. 그런데 과거 국정농단 사건에 비춰볼 때, 그리고 그 사건을 총괄 수사해왔던 수사팀이 이런 뇌물죄를 적용해서 엄청난 형량을 이끌었던 바로 그 수사팀이 윤석열 검찰총장이 이끌던 수사팀이었고, 지금은 바로 그 윤석열 검찰총장이 이끌고 있는 검찰 특수부가 조국 부부를 향해서 칼끝을 겨누고 있는 상황입니다. 광범위한 업무에 관여하는 청와대 민정수석 부인이 십억 원의 돈을 부당하게 수수했다면 부부가 경제 공동체이기 때문에 횡령의 공범을 넘어서 뇌물로 검찰의 칼끝이 향할 확률을 배제할 수가 없는 겁니다. 뿌린 대로 거둔다는 옛말처럼 적폐청산을 외쳤던 이들이 이제 그 방식 그대로 청산을 당하게 될 상황이 놓인 듯 보입니다. 과연 검찰은 정경심 교수가 받았다는 이 십억 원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이제 곧 정경심 교수가 소환되면 그 진실의 문이 열리지 않을까요?